안녕하세요. 눈높이 사무장입니다. 전화통화하면서 욕 좀 했다고 모욕죄로 처벌받는 경우가 있을까요? 둘이 말다툼하다 욕 몇 마디 했는데 상대방이 그걸 가지고 고소한다며 경찰서 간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모욕죄가 뭔지 아시죠? 모욕죄는 사람을 공연히 모욕하면 성립되는 범죄인데요. 쉽게 말하면 타인을 심하게 쪽팔리게 만들면 죄가 되는 건데, 둘이 있을 때는 아무리 이따만큼 쪽팔리게 해도 죄가 되지 않지만, 모욕죄의 피해자 말고 다른 사람이 있는 데서 심히 쪽팔리게 하면 모욕죄로 처벌될 수 있는 겁니다. 욕설이나 경멸하는 말을 하는 것처럼 꼭 말이 아니더라도 행동, 사진, 영상물을 적시함으로써 누군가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쪽팔리게 했다면 모욕죄로 처벌될 수 있는 건데요. 이 설명을 아랍어로 번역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건 그냥 무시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썰렁했나요? 모욕죄에 대해서 제가 오래전에 상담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의뢰인은 모욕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기도 했어요. 전화통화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있는 욕 없는 욕을 다 해가며 맹비난을 했더니 그 상대방이 의뢰인을 모욕죄로 고소한다고 하면서 으름장을 놓고 있는데, 이것을 합의를 해야 되느냐 안 해도 되느냐 이런 문의를 해오신 적이 있어요. 제가 뭐라고 상담해 드렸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 다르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가 아까 모욕죄는 뭐라고 했죠? 모욕죄는 상대방 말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쪽팔리게 해야 성립되는 범죄라고 했죠. 그런데 전화통화로 상대방을 쪽팔리게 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이 없잖아. 그러면 모욕죄는 안 되는 거지. 그러나 이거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그런 거고, 나와 전화통화하는 상대방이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하고 있었고, 그 사실을 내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상대방을 쪽팔리게 했다면 모욕죄가 성립될 수 있어요. 또 상대방이 스피커폰으로 통화하고 있진 않더라도 수화음량을 세게 해놨던, 다른 사람들이 쏘모주기를 가졌던 이유는 불문하고 나랑 통화를 하는 상대방의 주변 인물들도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동창 모임에 늦게 가면서 동창생 한 명하고 통화를 하면서 열 시까지는 도착한다고 했는데 그 옆에 다른 동창생이 야 장백아, 열 시쯤 되면 네가 좋아하는 술은 다 떨어질 것 같아, 빨리 와라, 뭐 이런 말을 했고, 그 말을 내가 들었다면 나는 이유는 불문하고 내 전화 목소리를 상대방이 아닌 다른 사람들도 들을 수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상태에서 상대방과 더 통화를 이어가다가 말다툼을 하면서 상대방을 쪽팔리게 했다면 모욕죄로 처벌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전화통화만이 아니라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대화자 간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단 둘이 말하면서 상대방을 이따만큼 쪽팔리게 해도 죄가 성립되지 않지만, 방 안에서 단 둘이 말하더라도 방 밖에 거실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상대방을 쪽팔리게 했다면 이때도 역시 모욕죄로 처벌될 수 있다는 겁니다. 눈높이 사무장의 오늘의 결론, 전화통화나 직접 대화하는 경우나 둘 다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상대방과 나 둘만의 대화에서 욕을 하거나 상대방을 쪽팔리게 하더라도 모욕죄는 성립되지 않는 게 원칙이다. 하지만 내가 하는 욕설을 상대방이 들을 수 있었고 그런 사실을 내가 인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를 쪽팔리게 했다면 모욕죄로 처벌될 수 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모욕죄에 대한 처벌 수위, 모욕죄가 성립됐을 때 가해자와 피해자 각자의 입장에서 합의에 관한 사항, 모욕죄와 명예훼손죄의 관계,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모욕죄를 좀 더 파헤쳐보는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